한 골. 그렇지. 잡고 메이드. 리버스. 오케이. 나이스. 자, 다른 세 명. 지성이 좋아. 그렇지. 그렇지. Good 패스. 좋아, 쭉쭉 밀어, 쭉쭉. 자, 다음 세 명. 자, 오케이. 플레이. 그렇지. 슛 쏘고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자, 집중해. 집중해. 자, 플레이. 그렇지, 밀어. 그렇지, 백준이 메이드. 오케이, good. 자, 준하야, 옆에 공 빼. 자, 집중해. 자, 세 골이야, 세 골. 플레이. 그렇지. 아, 나이스, 효민. 괜찮아, 동현아, 메이드. 실제 시합이라 생각해. 오케이, 까비. 자, 다음 셋. 오케이, 다음 셋. 자, 오케이, 플레이. 그렇지, 밀어야 돼, 밀어야 돼, 밀어. 그렇지. 나이스. 자, 네 골. 자, 다음 셋. 오케이. 자, 준비, 플레이. 동우. 그렇지, 받아주고. 괜찮아, 밀어, 밀어. 괜찮아. 오케이, 동균이 메이드. 괜찮아, 괜찮아. 볼 빠져도 돼. 괜찮아. 잘하고 있어. 자, 셋, 플레이. 그렇지, 밀어야 돼. 그렇지. 그렇지, 오케이. 자, 다섯. 자, 플레이. 그렇지, 밀고. 나이스. 자, 여섯 골. 자, 오케이. 자, 왼쪽에서 시작. 왼쪽에서. 콘 왼쪽에서. 자, 플레이. 그렇지, 밀어. 그렇지. 메이드 해야 돼. 까비.